총선 예비후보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을 서한석 육십이 세 기본사회 안산대표 더불어민주당. 성균관대 국정관리대학원 졸 경영학 석사, 경기테크노파크 전략사업본부장, 사단법인 기본사회 경기공동대표. 박지영 육십 세 안산대 특임 조교수, 민주당. 동국대 대학원 경찰행정학과 졸 경찰학 박사, 전 경기남부경찰청장, 전 중앙경찰학교장. 김철민 육십칠 세 국회의원, 더불어민주당. 한양대 산업경영디자인대학 졸 경영학 석사, 이십일 대 재선국회의원, 전 민선 오기 안산시장. 권호숙 육십칠 세 정당인, 국민의힘. 성결대 대학원 사회복지정책과 전 대학 중 박사과정, 전 미래인테리어 종합건축대표. 박영일 삼십이 세 정당인, 국민의힘. 조선대 법학과 졸업, 전 국무총리 비서실 사무관, 국민의힘 경기도당 미래세대위원회 위원장. 홍장표 육십사 세 정당인, 국민의힘. 한양대 대학원 도시공학 박사 졸업, 전 십팔 대 국회의원, 도시공학 박사. 유화 오십팔 세 메가 원격평생교육원 운영교수, 국민의힘. 중앙대 사회개발대학원 아동복지학과 졸업, 전 칠 대 안산시의회 의원, 국민의힘 중앙위 여성분과 부위원장. 양진영 오십팔 세 변호사, 국민의힘. 고려대 대학원 졸 법학석사, 법무법인 온누리 대표 변호사, 새누리당 경기도당 부위원장.